그러면은 이 세 팀을 어떻게 나눠보자.
자, 자차.
그럼 자차는 차로 이동하고 거기 보고 차로 이동하고 보고.
너무 너무 그렇게 막 폭풍 제이셔가지고.
형이 정하지 말고.
그러니까 차를 한다고 차에서 못 내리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아니, 그러니까 차로 가서 밥도 차에서만 먹어야 되고. 야, 좋다.
재밌다.
야, 근데 이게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하나, 둘, 셋.
음식. 음식.
민규, 디노.
민규, 디에잇,
아, 근데 이게 또 컨텐츠화를 시켜야 되잖아. 괴식을 먹을 수도 있고 막 이런 건 거잖아. 그럼 나는 안 갈게.
아, 뭐, 그, 왜 우리 우리가 짜는 거야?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정한이 형.
아, 우리는 재밌어야 되잖아.
그냥
정한이 형, 형이 진짜 미친 거 같아.
고잉이니까. 알겠어. 그럼 음식은 거기 가서 정하자.
어, 너네끼리 알아서 정해.
풍경.
풍경.
하나, 둘, 셋.
오, 맞네.
우지.
원우, 우지, 버논, 승관? 되게 구육구팔.
풍경이다.
아, 근데 나도 그럼 풍경으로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음식으로 내가.
아니, 장난이야. 밥 맛있게 먹는 방법. 소고기 이거 딱 넣어가지고.
아따 맛있게도 먹는다.
아직 안 먹었는데.
와, 이 형들 고기 소리가 자글자글 하는데 민규야, 나랑 정한이 탈락이야.
어?
세 시간 동안 무조건 있어야 된대.
아니야, 걔네 그냥 자기네들 꾸민 것 같아.
목소리 탈락인 것 같은데?
어? 아, 그냥 둘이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탈락이라고 앉아서 고기 먹는 것 같아.
앉아서 고기 먹는 거야.
탈락이 어딨어?
여기 탈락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거짓말 치는 거야. 어.
탈락 있을 수도 있지. 그냥 그 사람들한테는 이제 그 선물의 기회가 안 주어지는 거지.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냥 우리가 찾아오면 백 퍼센트 자기들 나눠 가질 거야. 그냥 만약에 차라리 디노, 버논이가 만약에 형 우리 탈락이래 이러면은 믿어.
믿음이 가지.
어, 근데 윤정은 에스쿱스잖아.
그분들 어떻게 산 거야?
천원우. 와, 무서워 이거.
우지 형. 형 안 내려갔어. 형 안 들어갔어.
아, 아, 꼭 넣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사기 쳐도 돼?
어떻게 사기칠 건데?
말 안 해도 사기 치잖아.
형 인생 왜 이렇게 사기 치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생각? 얘네 한 명 위, 한 명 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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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문자 맞아.
아, 십 초, 십 초, 십 초.
영호 당했네.
좀 열받게 하네. 열받게 해서 나를.
저는 그러면 백이십만 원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이십만 원.
백이십오.
백이십오 나왔습니다.
아니요.
야,
아, 백이십오. 아, 왜냐면 정한이 형 지금은 나 좀 명확하지는 않아. 나 거야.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혹시나 주 가져가면 그쪽 붙으면은 우리 끝이야.
아, 알겠습니다.
백이십오만 원, 백이십오만 원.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한 팀이야 우리.
뭔가 우지 형, 근데 뭔가 우지 형 웃긴 게 나올 것 같아.
제발.
와, 어, 북한산이다.
신사 아, 호텔 어, 어, 야, 우지야.
오, 나랑 똑같아.
선발 받다.
아니야, 아니야.
어.
에이,
진짜로. 진정해. 진정해. 와, 이거는 진짜 어떻게 찾냐?
정한이 형, 뭐 찾았어?
어? 못 찾았어.
에이, 방금 찾았잖아.
아니, 못 찾았어.
아, 빨리 얘기해봐.
아니, 진짜야.
아이, 뭔 소리야.
나 진짜 거짓말 못한다.
어. <laughs> 아, 여기서 오고 있는데 형이 저기서.
폐문?
야, 이거 너무했다. 야, 이거 여기 찾기 쉽지 않겠다.
아, 또 토단자야?
명호가 잘 찾네.
아니, 알려주셨어. 못 찾았어.
아니, 어, 알려주셨다고?
왜냐면 끝났으니까.
그래서 아니,
누굴 잡았어.
근데 원래 안 알려준다.
아니야, 알려주면 안 돼. 아, 명호는 반칙이니까 점수 일 점 깎여야 될 것 같아, 나.
왜? 왜?
솔직히 진짜 이건 아니지.
누가 알려줬잖아, 이거.
뭔 소리야?
<laughs> 왜 이렇게 흥분해?
너 요즘 자꾸 너 명상 안 하지, 너 요즘.
어.
요즘에 또 그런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그런 게 또 유행한다고 하더라고.
뭐가?
우리가 이제 숙소에서 같이 사는데
음.
갑자기 내가 바퀴벌레가 되면 어떻게 할 거야?
어? 그게 유행을 한다고? 너 지금 네가 지어내고 있지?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음... 형이란 건 알면 죽이진 않을 것 같아.
음, 막 밥풀도 주고 이렇게 키워줄 거야?
어, 어, 그치, 그치. 어, 그 키우면 나름 귀엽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laughs> 삼 일 뒤에 일어났더니 삼백 마리 알 까가지고.
와, 이사 갈 거야.
<laughs> 그럼 나는 나 놓고 가는 거야?
아, 어, 고.
<laughs> 나 그래서 피노키오가 그게 그거야.
어쨌든 일단 죽이지 마봐.
사랑합시다. 사랑하자.
그 순간에 느껴야 행복인 거야.
나 말할 때 방해하지 말고 알았지?
그 순간.
아니 그게 그리움이 맞냐고.
아니야, 아니야.